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아니고 지난번에 소개해드리기는 했는데 그 다음에도 한 몇 번 더 가서 그 두 개 영상을 좀 짜집기해서 좀 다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좀 끌로드용 여기 그 심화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 와인 매니아들이 즐겨 찾는 곳이라고 지난번 영상에 소개해드렸는데 저희 이번에도 와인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다른 데서 와인 한잔 하다가 일로 이동해서 어, 한 잔 더 하러 갔어요. 저게 이날 저희가 마신 와인인데요. 이게 바스필립이라는 호주 생산자가 만드는 와인이에요. 어, 피노누아고요. 어, 아마 피노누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름은 한 번씩 들어보셨을 텐데 이 와인이 호주에서 제일 유명한 피노누아 생산자예요. 이 생산자가 처음 와인을 만들 때 그때 당시에는 그 보르도 와인을 좋아해서 보르도 스타일의 와인을 만들었대요. 근데 중간에 그 부르고뉴 피노누아 와인에 빠지게 되면서 자기 밭에 심어져 있던 그 보르도 포도들을 싹 다 갈아엎어버린 다음에 피노누아로 다 심었대요. 그래서 그 이후로는 피노누아 와인만을 생산하고 있는데 호주 피노누아 생산자 중에 가장 유명하다고 보시면 돼요. 이 사람이 만드는 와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위에 거가 Reserve고 지금 보이시는 게 이게 두 번째 라인이에요. 이게 프리미엄이라고 하는데 이거 블라인드로 마셨는데 어 되게 맛있더라고요. 이거 부르고뉴라고 제가 답했던 것 같아요. 네, 호주 느낌 별로 안 나요. 뭐 호주 느낌 나는 게 뭐 안 좋은 건 아닌데 뭐 개인적으로 저는 부르고뉴를 좋아해서 제 기준엔 좋다고 답한 거예요. 부르고뉴 중에서도 뭐 그냥 어정쩡한 뭐 그런 느낌이 아니라 부르고뉴 중에서도 거의 막 top 생산자들 뭐 이런 것들이 좀 생각날 정도로 어 아주 좋았어요. 그리고 여기 그 영상으로 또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느 정도의 디테일한 와인 질문까지 해도 되나 아니면 대화가 가능한가 그거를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들어보실까요?
어느 정도 보통 줄기를 생각하면은 초록색 줄기가 생각이 나잖아요.
네.
근데 어느 정도 수확철이 되면은 그 줄기들도 약간 갈색으로 변해요. 더 세밀하게 들어가면 이게 오크향하고 헷갈릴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오크 숙성을 전혀 안, 하- 안 하고 오- 오로지 포도랑 줄기만을 양, 그러니까 양조를 하는데 향을 맡았을 때 굉장히 스모키한 느낌이 들어서 어 이거는 되게 오크를 많이 썼나 봐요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제 그게 줄기에서 오는 향일 수도 있고 그런.
이 와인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뭐 이런 거 얘기를 하는 거죠. 뭐 와인에 뭐 정답은 없지만 그래도 어 그런 것들 뭐 궁금해하면서 맛있는 거를 먹어도 와 이거 맛있다 뭐 그냥 끝, 그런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좋아하는 분들은 어 이거 뭐 어떻게 만들었을까, 어떤 재료가 들어갔을까 뭐 궁금해 하잖아요. 와인도 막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
품종, 나라, 지역, 뭐 빈티지 뭐 이런 것까지 얘기하시는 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근데 줄기의 퍼센티지까지 몇 개 쓰나, 그래서 실제로 줄기를 백 퍼센트 쓰는 생산자랑 줄기를 하나도 안 쓰는 생산자랑도 비교 tasting하고 해요. 정말 매니아들은. 그래서 줄기가 정말 와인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좀 연구를 해보고 싶어서 그런 tasting도 해요. 와인 생산자들도 매년 그 줄기의 그 퍼센티지를 바꿔가면서 이런저런 시도를 해보고 있어요. 뭐 여기 오면 무슨 와인의 정답을 찾을 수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, 그리고 실제로 뭐 와인의 정답이 있는 것도 아니죠. 어, 그래서 뭐 여기 와서 와인에 대한 정답을 찾아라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, 어, 여기 오면은 이렇게 심도 깊은 와인에 대한 얘기도 나눌 수 있다, 뭐 요 정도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부분이 새로 달려가지고 좀 찍어봤는데요. 이게 김용희 대표님의, 어, 옛날 업적 뭐 이런 것들을 스크랩 해놓은 거예요. 그런 것들을 이렇게 쭉 깔끔하게 흑백으로 해놓으니까 되게 좀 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이 모든 업적들 중에 전 제일 부러운 게 지금 바로 지나간 사진, 그 소믈리에 우승하셔서 그 로마네 꽁띠 그 도메인을 직접 가보셨어요. 이거는 그 와인 매니아들의 거의 성지라 어, 이거는 진짜 부럽더라고요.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로마네 꽁띠가 부르고뉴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주목받고 잘 만들고 가격도 실제로 제일 비싼 그런 도메인이죠. 그리고 여기가 좋은 점이 새벽 네 시까지 한다는 점이에요. 그렇다고 너무 만취하시고 <laughs> 가지는 마시고, 그러니까 한 대부분의 와인바가 두 시에 다 닫으니까 예를 들어서 한 열두 시쯤에 이 차가 한 열두 시쯤에 끝난다고 하면은 자리 옮겨서 갈 데가 마땅치가 않아요. 와인을 좋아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와인밖에 안 마시는 사람은 삼 차로 가기가 애매해요. 왜냐면 두 시에 닫으니까 열두 시에 끝나면 이동하고 해서 열두 시 반 가면 뭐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사이인데 거기서 뭐, 뭐 한 시간 만에 나와야 되니까 좀 힘들거든요. 근데 여기는 늦게까지 하니까 그게 좋죠. 그렇다고 이거 보시고 너무 <laughs> 늦게 가셔서 저기 꼬장 부리고 이러시면 안 돼요. 제가 하도 많이 꼬장 부리고 그래서 저 한 명으로, 어, 족하니까 네. 네, 꼬장은 안 부렸어요. 꼬장은 안 부리고 노래만 되게 많이 불렀던 것 같아요. 영상 보니까 제가 노래 한 곡을 다 불렀던 것 같더라고요. 뭐, 아, 우리밖에 없기는 했어요. 뭐, 일행들한테 좀 미안하기는 한데, 아, 제 노래도 한번 들어보실까요?
많이 들어본 노래인데. 라이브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
Star,
이거는 괜찮네.
For me. 네, 노래 잘 들으셨죠? 네, 여러분들은 이렇게 <laughs> 와인바 가가지고 노래 부르고 이러시면 안 돼요. 음, 생각보다 되게 길게 크게 불렀네요. 음, 지금도 계속 부르고 있어. 네, 여튼 지금 요 영상은 다른 날 간 거죠. 와인이 다르죠. 이거는 로제 샴페인 저희 마셨어요.
민기 한마디 해주세요.
이거 로제 생각보다 좋더라고요. 음, 피노미니에 백 퍼센트로 만든 샴페인인데 옛날 한 이 년 전쯤에 제가 마셨을 적에는 생각보다 되게 거칠어서 제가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하는 샴페인이었는데 이번에 마셨을 적에는 되게 좋더라고요. 레이블도 되게 이뻐서 좀 레이블에 민감하신 분들은 이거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가 압구정 와인바 끌로드용 소개였습니다. 후기는 다른 분이 해주실 거예요. 끌로드용 어땠어요?
여기 와인 마시기도 엄청 좋고 private하고 다들 전문가만 오시고 와인 배우기 정말 좋아요. 많이 오세요. 짜란! <laughs>